혹시 유재석이 욕먹는 걸 보시거나 들으신 적 있으세요? 유재석은 유느님으로 불릴 정도로 인성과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으로 예능계를 넘어서 모든 연예인들의 입에서 미담만 나오는 유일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유재석을 욕한다면 오히려 욕한 사람이 되려 욕먹을 정도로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오직 단 한 사람, 유재석을 당당하게 욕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MC이자 강연자로 활동하는 유재석의 절친 김제동입니다. 오늘은 김제동이 유재석에게 쌍욕을 박아도 정당방위로 인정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희롱입니다. 과거 김제동은 유재석과 사우나를 간 적이 있었고, 사우나에서 유재석은 김제동의 몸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제동아 안 쓰는 것 있으면 팔아 라고 말하며 성희롱적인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사우나에서 내 몸을 이렇게 아래 위로 훑어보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더니 제동아, 예 형. 안 쓰는 거 있으면 팔어. 안 쓰는 거 있으면 팔어. 그래서 내가
목욕탕 이야기가 나와서 추가하자면 목욕탕을 다녀오던 길에 유재석과 마주쳤는데 씻으러 가니? 라고 말해서 복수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자, 이건 김제동의 발언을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 인간만큼 나쁜 인간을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제가 브라질에 가 있었거든요, 촬영하러. 근데 국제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예? 국제전화가 브라질로. 제동아 어디니? 그래서 제가 브라질입니다. 그랬더니 형은 어디예요? 너희 집이야. 아, 집주인이 브라질에 있는데. 그래서 형 거기서 뭐해요? 그랬더니 무한도전 촬영해. 그런 인간이에요. 집은 우리 집을 사용하고 아주 스태프들 100명이 들어서 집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갔어요. 예. 그런 인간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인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김제동의 말처럼 유재석은 김제동의 집을 제 집 드나들듯이 드나든다고 하는데, 무한도전에서는 집을 빌리기 전 정형돈이 허락받았다고 유재석에게 문자를 보내자 제동이한테 고민해보겠다고 해라 라고 답장이 왔습니다. 도대체 김제동의 집은 누구의 집인가요? 다음으로 유재석은 김제동에게 별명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놀림받도록 하는 악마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함께 헬스장을 다니는 김제동이 등 운동을 열심히 한다는 이유로 등신이라는 별명을 만들었고, 회원들은 김제동이 나타나면 등신이라며 수군거렸다고 합니다.
이쪽은 우리 저 헬스에서 등신으로 불려요. 등만 해, 등. 그 등신. 등이 근육이 좋아. 아, 진짜예요. 헬스에서 수근수근대요. 등신 왔다.
무한도전 촬영 때문에 집을 빌리는 것도 모자라 유재석은 김제동에게 배추까지 팔아넘겼습니다. 김제동을 불러놓고 보자마자 이벤트에 당첨됐다고 말하며 유재석이 말을 걸어 정신을 팔게 한 사이에 김제동의 차에 배추를 실었는데요. 방송에 필요할 때만 이렇게 단물 빨듯이 써버리는 유재석을 보고도 결국 배추를 사주는 김제동은 영국 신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있어, 있어. 나 너 좋은 거 하나 있어. 너 조만간 목요일 또 빼놔. 너 <laughs> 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섯 망만 실어, 여섯 망만.
아니, 여섯 번.
아, 저 한 망만 더 실어.
여러분, 우리는 힘들 때 친한 친구와 술 한잔 기울이며 눈물과 함께 슬픔을 토해낼 때가 있습니다. 특히 장난기 많던 친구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 진심을 담아 위로해주곤 하는데요. 암묵적으로 그날의 슬픈 친구의 모습만큼은 건드리지 않는 게 매너잖아요. 하지만 유재석은 얄짤없었습니다. 한때 유재석에게 사적으로 만나 눈물까지 보이며 힘들다고 말했던 김제동에게 이후 방송에서 왜 울었냐고 망신을 줘버린 것입니다. 이때만큼은 아무리 절친이지만 김제동이 정말 민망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하고 한 얘기 그냥 농담만 했습니까?
네.
아니면 진지한 이야기였습니까?
아, 진지한 이야기 있었습니다.
진지한 얘기 있었죠.
예.
그 전전날 울었습니까?
예, 예.
안 울었습니까? 울었습니까? 안 울었습니까?
자, 여러분, 이 정도면 김제동이 유재석을 때려도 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불쌍한 김제동 씨가 이 영상을 보고 힘을 낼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